네, 셀리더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또 돌아오는 주 셀리더 성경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월 또 십일월 이렇게 가게 되는데, 에, 하여튼 이야기는 좀 빠르게 진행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두 번, 이제 시월 둘째 주 되는데, 어, 해피데이 있게 되고, 흐름을 좀 잘 기억하시라고요. 그래서 십일월에는 이제 추수감사주일이 있고 세례식, 성찬식, 추수감사주일 때는 우리가 이제 감사하면서 특별히 말씀을 암송하는 시간을 갖잖아요. 그렇게 하고 이제 십이월 셋째 주까지 하면 이 학기 셀이 이제 마감이 됩니다. 그래서 셀 전체 운영을 하실 때 교회 흐름을 잘 보시면서 어 이제 예, 첫 번째는 해피데이에 우리가 좀 집중을 하고 있고요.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 이제 쭉 시월에 누가복음 십오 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에 우리의 마음을 맞추는 그런 시간을 좀 갖기를 원하는 거죠. 행사를 잘, 어떤 외적인 행사를 잘 하나하나 처리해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우리는 하나님과 계속 관계를 맺고 있으니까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또 하나님을 더 믿고 그렇게 되는 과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제 그 지난주에 우리가 이제 탕부라는 개념, 그러니까 막 허비하는, 사랑하는 아들을 위해서 자기의 모든 것을 허비하는 아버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죠. 이제 돌아오는 주에는 그 예수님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려고 그래요. 이제 제목을 이렇게 잡았습니다. 참된 맏아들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참된 맏아들이 되시는 거죠. 하나님의 유일하신 아들인데 우리 모두를 아들로 삼기 위해서 맏아들이 되신 거예요. 그리고 그 맏아들이신 예수님을 우리의 머리로 모신 우리가 이제 교회죠. 그러니까 교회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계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세상을 향해서 또 하나님의 자녀들을 더 많이 모을 수 있는 그런 구원의 방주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어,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의 말씀을 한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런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좀 어, 말이 신, 좀 이렇게 좀 뭐랄까요? <laughs> 그럴 수 있지만 하여튼 예수님이 우리 형님이시고 예수님이 우리 오빠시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누가복음 십오 장에 이 탕, 우리가 흔히 말하는 탕자의 비유에 보면 좀 이상한 사실이 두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이 보시면서 좀 그런 걸 느꼈을지 모르겠는데, 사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세 가지 비유가 나온다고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어, 하나는 이런 양을 찾는 목자의 비유, 하나는, 하나는 이런 드라크마를 찾는 여인의 비유, 그리고 또 하나는 이런 아들을 찾게 되는 아버지의 비유인데, 이 앞에 두 비유하고 세 번째 아버지에 대한 비유가 어떤 면에서 좀 차이점이 있냐면, 앞에 두 비유에서는 목자가 양을 찾으러 갑니다. 그리고 여인도 드라크마를 찾기 위해서 등불을 켜고 여기저기 쓸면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찾아요. 근데 여러분, 탕자의 비유를 보면 아버지가 아들을 찾으러 가지 않잖아요. 이상하죠. 형, 형도 삐지고 있고, 이제 그 당시의 상황을 예수님께서 묘사하면서 알려주시는 건데 찾지를 않아요. 이상하죠. 두 번째 이상한 게 뭐냐면, 여러분이 좀 이 비유를 보면서 현실적인 사람이라면 반감을 가질 수가 있어요. 어떤 거냐면, 아들이 죄를 짓고 돌아왔어요. <coughs> 어, 아버지의 가산을 다 탕진했어요. 근데 아버지가 어, 그 아들을 아무런 조건 없이 받아준단 말이죠. 용서해요. 그래서 안아주고 끼어, 끼, 안아주고 뽀뽀하고, 어, 옷, 신발 뭐 다 갈아주고 가락지 끼워주고 살진 송아지 잡고 잔치를 한단 말이죠. 용서한다는 건데, 여러분 이게 참 신기한 게, 신기하면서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게, 여러분 대가 없는 용서는 없다고 제가 늘 말씀을 드리는데, 그냥 이렇게 받아주면 우리 그 현실에서는 이게 적용되기 힘든 부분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죄진 사람이 나한테 와가지고 막 그런, 그럼 잘못했다고 그러면 무조건 다 받아줘요? 아, 예, 괜찮아, 괜찮아. 그리고 그럼 그건 어떤 메시지냐면, 괜찮아, 다음에 또 나가도 돼, 또 죄 지어도 돼, 이런 메시지 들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탕자의 비유에서는 우리가 두 가지 이 의문점이 생긴단 말이죠. 왜 찾으러 안 가? <laughs> 분명히 앞에서는 분명히 찾으러 갔다고 그랬는데, 또 이렇게 받아주면 어떻게 해? 그럼 나중에 또 죄 지으란 말 아닌가? 라는 의구심이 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의심은 상당히 합리적인 의심이죠. 자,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해답을 누구에게서 찾을 수 있냐면 예수님에게서 찾을 수 있는 겁니다. 에, 찾으러 안 갔죠. 형이 원래 찾으러 가야 되는데. 근데 여러분, 누가 찾으러 오셨느냐면 예수님이 찾으러 오셨다는 거예요. 진짜 형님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비유에 나오는 형님은 사실 실패한 형님, 동생 찾는데 실패하고 동생이 돌아온 것도 싫어하는 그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이 땅에 우리를 찾으러 오셨다. 그래서 이제 내가 온 것은 이런 표현이 많이 나오잖아요. 제가 이제 그 요한복음 십 장 말씀 좀 읽어드리면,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인자가 온 것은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계속 오셨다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사람으로 사람의 몸을 입고, 이거 좋은 표현 아니에요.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찾아내신 거죠. 진짜 맏아들이라는 거예요. 어, 이제 우리는 이걸 경험했죠, 사실. 제가 뭐 지난주에 설교에도 잠깐 언급은 했지만, 사실 우리가 어떤 면에서는 그 우리 자신이 잃어버린 자로 있어서 하나님을 믿기를 거부하고 제멋대로 살아가고 심지어 교회를 다니면서도 내가 진짜 하나님을 믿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어느 순간 예수님이 말씀으로 찾아오시고 또 성령께서 내 마음을 두드리시고 하는 경험 때문에 예수를 믿게 되었잖아요. 그러니까 에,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거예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그리고 그 예수님 믿음으로 우리도 예수님을 형님으로 모실 수 있게 되는 그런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이 참된 맏아들이시다. 그것, 그 예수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 우리는 맏아들은 아니지만 몇 번째 아들인지는 좀 세기가 좀 힘들겠죠. <laughs> 이 예수님 때문에 가능해졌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우리가 이제 복음의 핵심입니다. 복음이라는 것은 하나님 무엇을 하셨느냐. 그러니까 이, 이 탕자의 비유에 드러나지 않은 하나님이 하시고 있는 그 일들을 이 말씀을 전해주신 예수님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고 잡아낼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제가 질문 의문점, 우리가 이 비유를 보면서 어, 이래도 되나 하는 것이 무엇이었어요? 이렇게 용서해줘도 되나? 대가 없는 용서? 어, 그냥 무조건 받아들이는 거? 여러분, 안 됩니다. <laughs> 그렇게 하면 죄를 또 지으라는 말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여기에 어떤 예수님의 사역이 숨어 있습니까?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 지시는 예수님의 구속 사역이 숨어 있기 때문에 아버지가 그 아들을 받아주는 게 가능해졌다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이 사실은 숨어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그 어떤 대가 없는 용서, 어, 희생 없는 받아들임 이런 건 없습니다. 우리가 자녀들을 용서하잖아요. 매번 자녀를 용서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자녀를 용서할 때 거기에 희생이나 어떤 대가가 없습니까? 속을 얼마나 이게 이 누르면서 아, 예, 참으면서 용서합니까? 여러분, 용서라는 건 참음과 어떤 희생 없이 될 수 없어요. 그리고 어느 순간인가 그런 걸 상대방이 알고, 아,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구나 하는 걸 깨닫게 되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자, 제가 예수님의 희생이 죄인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로마서 육 장 육 절과 칠 절 좀 읽어드릴게요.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말씀을 합니다. 다 우리가 죄의 종노릇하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 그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그래서 예수님의 이 땅에 우리를 찾아오심과 예수님의 이 속죄를 근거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된 사람들을 뭐라고 부르냐면 교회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 교회예요. 예수님의 찾아가심과 우리가 속죄를 할 수는 없지만 그 마음들을 이해하고 세상의 구원의 도구로 하나님이 우리를 보내셨다는 거예요. 어, 마태복음 이십팔 장 계속 말씀하시, 어, 십팔 절이죠. 어, 그러므로 어, 십구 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너네도 가라 이거예요. 교회가 가라. 그리고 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러니까 예수의 증인, 그러니까 예수님 동생들이 이제 이 일들을 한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이번 주에 다루게 될 주제는 이겁니다. 예수님이 이 누가복음 십오 장 탕자의 비유에 숨어있는 진짜 맏아들이다. 진짜 맏아들. 그래서 세상에 오셔서 세상에 잃어버린 자를 찾아내신, 그리고 그 찾아내신 자 중에는 우리도 있는 거예요. 그분이시고, 그 다음에 아버지가 우리를 받아주시는데 막 버선발로 와서 막 받아주시고 안아주시고 뭐 헌거 새 걸로 다 바꿔주시고 잔치를 벌이시고 하는데, 그렇게 할 수 있는 근거가 어디 있냐면 십자가에 있다는 거죠. 예수님, 이 맏아들이 다 하셨다는 게 이게 복음입니다. 그리고 이 복음으로 예수님을 맏아들로 해서 형제가 된 우리가 바로 교회라는 것이죠. 이걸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 우리 뭐 지난주에도 살펴봤지만 하나님의 기쁨에 동참하자, 하나님의 가치에 동참하자. 죄인은 항상 내가 잘 되고 내가 맛있는 것 먹고 내가 재미있으면 그것이 최고의 가치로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가 않고, 이 영혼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가치, 영혼을 구원할 때 누리는 하나님의 기쁨에 동참하도록 하자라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셀 성경부를 좀 볼 텐데, 먼저 이제 그 이 찾아오심, 찾아내심에 대해서 우리의 경험이 있다면 먼저 좀 나눠보면서 시작해보면 좋겠습니다. 고마운 사람에 대한 기억, 또 어렵고 힘든 순간 나를 찾아와준 어른, 친구, 그런 손길이 있었는지 좀 기억해 보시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러셨잖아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내 이름으로 이 어린 자 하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한 것이고, 네가 나를 찾아왔다, 네가 나를 방문했다, 먹을 거 줬다, 음식 줬다. 제가 언제요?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고 내게 한 것이다. 예수님께 한 것으로 받아들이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찾아가면 그 사람은 예수님을 만난 것이고, 이 계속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사실 어떤 사람들이나 또 문득 어떤 말씀들이나 어떤 사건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내 삶에 찾아오시는 것을 다 경험하게 됩니다. 저는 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릴 적에는 그 제가 이제 반주를 했다고 여러분 말씀 몇 번 드렸죠. 그러니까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이제 이 독산동에 이사 와서 교회, 개척교회 반주자가 없으니까 거의 막 띵동띵동 막 그 제가 피아노 바이엘 막 배우고 막 그래가지고 조금 악보 보기 시작했을 때부터 막 수요 예배 이런 데 반주자가 없으니까 제가 반주하고 그랬다. 근데 그러면서 그 예배 드릴 때 뭐 저희 목사님이 저희 아버지보다 <laughs> 뭐 좋은 또 외부 강사님, 뭐 아버지는 뭐 늘 보니까 우리 또 은혜 받기 쉽지 않아요. <laughs> 근데 그 외부의 어떤 강사분들 말씀을 들을 때 제 기억이 나요. 부흥회나 어린 시절이었는데 은혜를 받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저를 찾아와 주신 것 같아요. 또 대학교 시절에는 아이비에프라는 좀 기독교 동아리를 했는데 좋은 선배들을 참 많이 만났어요. 그래서 아, 참 하나님이 좋은 분이구나 하는 걸 많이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좀 그런 것들, 나는 언제 하나님이, 예수님이 나를 찾아오시는 것을 그분을 통해서 느꼈다, 뭐 예배를 통해서 느꼈다, 그런 걸 좀 나눌 수 있겠죠. 하나님께서 기도 중에 혹은 어떤 사람을 통해 나를 찾아와 주신 기억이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찾아와 주세요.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 찾아가시잖아요. 그리고 그 여인을 부르시잖아요. 베드로 찾아가시잖아요. 예. 자, 계속 볼게요. 일 번. 자, 하나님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에 그의 아들을 보내셔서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뭐 이거 너무 유명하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자, 내가 어떤 모습일 때 예수님은 어떤 모습으로 나를 찾아오셨습니까? 자, 일 번 예수님이 나를 찾아오셨다고 느낀 적이 없다. <laughs> 근데 뭐 이것도 나쁜 거 아니에요. 이 과정을 우리가 거치죠. 그러니까 뭐 이런 거를 너무 부끄러워할 필요 없다는 것도 좀 기억해 주시고, 또 셀리더들이 당황하면 당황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성도들이 사실 나는 없다 이렇게 얘기 잘 못하잖아요. 근데 혹시 이런 것들이 좀 희미할 수도 있다는 것들에 대해서는 인정을 해 주시라고요. 왜냐하면 이제 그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점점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니까. 제가 이제 자녀들 볼 때 늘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뭐 아까도 제가 잠깐 언급했지만 저도 목사의 자녀지만 예수 안 믿을 때 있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예수를 믿게 돼요. 그러면 예수를 안 믿는 애를 보면, 아, 보면 넌 예수도 안 믿어. 그게 아니라 제가 늘 이 말씀 자주 드리죠. 예수를 믿는 중이다. 아직은 마음에 회심이 일어나지 않았지만 그러나 복음을 듣고 반응할 수 있는 마음으로 준비되고 있는 중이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도 괜찮은 거예요. 일 번도. 자, 내가 탕자와 방황하고 죄 지을 때 십자가의 용서로 나를 찾아오셨다. 그러니까 복음을 들을 때 보통 우리가 아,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신다고 느끼게 되죠. 내가 방황할 때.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서 이런 이런 힘든 일이 있었을 때 나는 이렇게 은혜를 받았다. 그게 예수님이 나를 찾아오신 경험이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삼 번. 내가 어리석게 나만을 위해 살고 있으며 또 잘 살고 있다고 착각할 그때 교만을 지적하시면서. 그러니까 때로는 혼날 때 예수님이 나를 찾아오실 수도 있는 거예요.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너 이게 잘못된 거야. 근데 그 안에서 우리는 사랑을 느끼죠. 그러니까 여러분 다양한 경험이 있을 수 있어요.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나누죠. 그러면서 여러분 뭘 생각해 보는 거예요? 지금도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죠. 어, 뭐 나름대로 논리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근데 나를 통해서나 또 누군가를 통해서 그 사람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실 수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번. 아버지는 무조, 아무 조건 없이 돌아온 아들을 받아줍니다. 그죠? 본문에는 아무런 대가가 등장하지 않지만 사실 우리의 맏형이신 예수님이 십자가로 인간의 모든 죄가 용서되었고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의 지위와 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맏아들이 되게 하셨다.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나에게 갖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자, 십자가. 복음의 핵심이죠. 일 번, 내 공로 때문이 아니라 나의 죄가 다 그 안에서 처벌되어 의롭게 되었다. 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십자가의 핵심이죠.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가? 그러니까 십자가라는 걸 사람들이 보통 회피한단 말이에요. 꼭 이렇게 처참하게 죽어야 되느냐. 여러분, 그거보다는 그냥 인자한 아버지 이미지가 좋잖아요. 십자가보다는. 십자가 깊이 생각하는 거 싫어하거든요. 그러나 여러분, 십자가를 우리가 깊이 묵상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흔들린단 말이야. 나 같은 사람 정말 용서받았을까? 하나님이 나를 정말 이렇게 받아준다는 게 말이 돼? 못 믿겠잖아요. 불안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십자가를 볼 때, 그 처참한 십자가를 볼 때 그 안에서 내 죄가 완전히 처벌되었다는 것을 확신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용서를 진심으로 믿을 수 있게 돼요. 아, 하나님이 그래서 나를 이렇게 받아주셨, 주셨구나. 그래서 십자가를 통과했는가? 이건 늘 우리가 복음을 확, 어, 확인해야 되는 것이죠. 제가 이제 올 초에도 셀리더들에게 그것들을 좀 말씀드렸잖아요. 구원에 대해서 확인하라. 우리 셀원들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지 십자가를 믿는지 확인하라. 자, 그래서 이 부분 일 번. 자, 이 번. 이제 더 이상 죄 가운데 살 수 없는 감사함이 내 안에 있다. 그러니까 죄 지면서 살 수 없는 거예요. 이런 용서를 받은 사람은, 이게 십자가 왜 중요한지 여러분 아시겠죠? 이런 용서를 받은 사람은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받았는데 내가 값을 안 낸 거지 예수님이 대신 내준 거지 아무것도 없었던 게 아니란 말이에요. 나는 값 없이 구원을 받았지만 예수님은 값 이시 구원하셨단 말이에요. 엄청나게 보혈의 공로로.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죄를 질라고 그러면 죄송한 거죠. 아, 주님, 제가 이렇게 살 수는 없습니다. 이게 가능해요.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있느냐. 십자가를 볼 때 양심의 가책을 받고 내가 삶을 이렇게 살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게 되느냐. 삼 번 십자가를 꼭 지셔야 하는지 아직도 의문이다. <laughs> 이럴 수도 있겠죠. 이걸 정죄할 필요는 없어요. 차근차근 설명이 나오면 되겠죠. 어쨌든 이 번에서의 두 가지 포인트는 어, 구원에 대한 확신이에요. 용서에 대한 확신. 또 하나는 죄에 대한 강한 반발력. 이걸 십자가 공로를 통해서 우리가 갖고 있느냐, 복음을 통해서 여기로 나아가느냐, 맏아들이 하신 그 사역이 나에게 어떤 영향력이 있느냐. 사실 여기 하나 더 할 수 있겠죠. 제가 그건 쓰지 않았는데 이 십자가의 복음을 누군가에게 전하고 싶다. 이런 반응도 우리에게 있는가, 이런 것도 얘기해 볼 수 있겠죠. 자, 세 번째.
하다 보니까 이번에 문제를 세 개 냈어요. 첫째 아들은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자, 비유의 첫째 아들은 삐졌죠. 늘 삐진다고요. 왜 나한테 안, 안, 잘 해주지 않느냐고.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 생활 오래 하다 보면 우리도 그럴 때가 있어요. 맨날 하나님한테 삐져요. 하나님, 왜 내 기도는 안 듣고 왜 요즘 좀 전하고 좀 다르신 것 같아요, 하나님. <laughs> 마음이 변하셨나? 막 이렇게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과 불평과 삐짐으로 소극적으로 살아가는 게 우리 교회의 모습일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교회는 예수님 마음으로 세상을 향해 나가는 게 마땅하다. 그렇죠? 맏아들이신 예수님 보여주셨으니까 우리도 그 예수님을 따라서 세상을 향해 나가는 게 마땅하다. 우리 교회가 세상을 어떻게 섬기고 사랑할 수 있을지 한번 얘기해 봅시다. 불신자, 전도대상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뭐 타인을 위해서 돈을 사용하고, 뭐 이번에도 추수감사절에 좀 그 독일 호스피스에서 사, 사역하신 박희명 선교사님께 선교헌금 좀 드리자고 당에서 결의를 했는데, 뭐 그 파독광부들 또 간호사들 이제 노인이 되셔서 말년을 보내시는데 고국도 방문하고 또 쉼터도 마련하는 그 일들에 한 이백만 원 또 헌금을 하려고 합니다. 어쨌든 이런 일들, 우리가 우리의 개인의 돈과 교회의 돈을 또 자꾸 이렇게 선교와 구제에 또 지역사회에 쓰는 것들 좋은 방법이 되겠죠. 또 이제 십이월에는 작년에도 동명보육원 갔었는데 올해도 우리가 좀 그런 일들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어, 우리가 뭘 어떻게 세상을 섬기고 사랑할 수 있을지, 자, 예수님처럼 겸손하고 헌신적인 삶을 평소에도 살아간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더 많이 뽑아낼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있는 내 자리에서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헌신하고 섬기며 겸손한 삶을 살아갈까, 이런 것들을 얘기해 볼 수 있겠죠. 자, 마치면서 우리는 예수님을 머리로 한 몸을 이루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우리 큰형님이 예수님, 큰오빠 예수님. 네, 송중기 아닙니다. <laughs> 자, 누가복음 십오 장의 비유에 등장하는 첫째 아들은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순종하는 데 실패했습니다. 이제 예수님의 마음으로 교회가 세상을 향해 가고 세상을 품고 기도하며 세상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합시다. 해피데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마음껏 일하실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